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로지텍 G435 블루투스 헤드셋은 가벼운 착용감과 깔끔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무난하나 음질과 마이크 품질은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사용 후기들을 참고하여 신중한 구매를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로지텍 LIGHTSPEED G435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가벼운 백육십오 그램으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아름다운 블루 컬러가 돋보입니다. 블루투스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로지텍 LIGHTSPEED 무선 게이밍 헤드셋 G435는 가벼운 백육십오 그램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블루투스 기능과 다양한 색상으로 스타일을 찾는 분께 추천하며 게임이나 음악 감상에 적합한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로지텍 G435 SE 무선 헤드셋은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디자인도 예쁘고 블루투스 연결도 간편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음질은 아쉬운 점이 있지만 가벼워 편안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로지텍 G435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가볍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귀에 편안한 착용감과 세련된 컬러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가격 대비 성능도 우수해 게이밍과 일상 모두에 잘 어울립니다.